와, 용검 봐. 황금무기 미쳤는데? 왜 이렇게 이뻐? 은신인데 거의? 오, 귀엽다. 너무 잘 나왔다 이번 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오버워치 이천이십일 환상의 겨울나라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신규 스킨 여덟 개와 함께 이번에는 하이라이트 연출까지 나왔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겨울나라 이벤트 패치 내역들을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먼저 간단한 패치 내역도 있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아케이드에 여러가지가 생겼습니다. 먼저 겨울난투에 들어가시면 사 대 사 얼음땡 섬멸전, 팔 인 개별전투 눈싸움 데스매치, 오 대 일 예티 사냥꾼, 육 대 육 메이의 눈싸움 대작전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상 표시가 되어 있는 아케이드를 플레이하시면 첫 승리를 했을 때 전리품 상자도 하나 준다고 하니까요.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또한 육 대 육 똑같은 영웅도 환영 경쟁전 시즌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일반 경쟁전과 똑같이 플레이어 아이콘, 스프레이, 경쟁전 포인트 보상도 있으니 심심하신 분들은 한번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나저나 여러분들 혹시 최근에 눔바니나 감시기지 지브롤터를 빠른 대전이나 경쟁전에서 플레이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도 이번 패치 내역을 보고 알았는데 눔바니와 감시기지 지브롤터가 지역 문제가 있어서 잠시 사라졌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 패치를 통해 지역 문제는 해결이 돼서 다시 눔바니와 지브롤터를 빠른 대전이나 경쟁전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네요. 사라진지도 몰랐었는데 도대체 어떤 지역 문제가 있었을까요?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일 중요한 신규 수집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에도 역시 챌린지 형식의 영웅 스킨 세 개가 나왔네요. 일 주차에는 양모 트레이서입니다. 깔끔하게 나와서 마음에 들기는 하는데 한 가지 드는 의문이, 이거 상의랑 하의랑 붙어있는 건가요? 얘는 또 얼굴 왜 떼고 있나요? 이건 무기인데요. 무기는 꼭 한번 만져보고 싶은 느낌이네요. 푹신해 보이죠? 이 주차에는 겨우살이 시메트라입니다. 선물 포장지를 조금 뜯어다 만든 느낌인데 이건 무기고요. 이건 따개비고요. 이건 순간이동기인데 전부 다 아쉽네요. 머리를 지금 봤는데 뭔가 징그러운데? 삼엽충 같기도 하고. 어, 삼 주차는 더 과간인데요. 민트 초콜릿 브리기테입니다. 제가 아무리 민트 초코를 좋아한다지만 이 스킨은 쉴드를 칠 수 없을 것 같은데 머리가 너무 가발 같습니다. 뒤태도 어질하네요. 그래도 무기는 좀 맛있어 보이죠? 방패는 음... 좀 아쉽고요. 사춘기 온 브리기테 모습 같은데? 뭐 어쨌든 이 세 개의 영웅 스킨들은 빠른 대전 아케이드 경쟁전에서 이십칠 회를 플레이하며 얻으실 수 있는데요. 승리하면 이 회 플레이로 간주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전설 스킨 다섯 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스킨은 시청자분께서 나오자마자 전부 구매했다고 해서 인게임 모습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먼저 선공개되었던 썰매 디바입니다. 영상으로 볼 때보다 게임 안에서의 모습이 조금 더 깔끔해서 좋은 것 같은데요. 그쵸? 무게도 이 방울이 달려있는 게 포인트가 돼서 괜찮고요. 그나저나 메카가 썰매 컨셉인데 하이라이트로 썰매 타는 송 하나 나왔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죠? 디바 인게임입니다. 디바 초상화도 이쁘게 나왔고 어, 일 인칭은 그냥 전향이네요. 그쵸? 인게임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노란색 머리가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은데 뭐 마음에 드네요. 송하나일 때 모습인데 깔끔하죠? 다음은 얼음망령 겐지입니다. 자세히 보면 이렇게 겨드랑이에서 김도 나오는데요. 확실히 간지를 더해주는 것 같죠? 무엇보다 이번 겐지 스킨은 무기가 너무 이쁘죠. 이번 용검은 진짜 대박이고요. 실제로 소장하고 싶은 용검이죠. 야, 겐지 초상화 왜 저러냐? 무슨 어인 같은데? 어, 근데 표창 황금무기 진짜 이쁘다. 미쳤다. 뭐야? 와, 용검 한번? 와, 용검 봐. 황금무기 미쳤는데? 왜 이렇게 이뻐? 와, 깐지 작살 진짜 미쳤다. 초록색 용 대신 다른 거 나왔어도 더 이뻤겠다. 다음은 눈사람 레킹볼입니다. 역시 레킹볼은 뭘 갖다 붙여놔도 귀여운 것 같죠? 숨 막힐 듯한 뒤태. 어, 뭐야, 여기 모자 달려있어. 지금 봤네요. 그나저나 해먼드 턱 한번 잡아보고 싶습니다. 무기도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레킹볼 인게임 모습입니다. 오, 공으로 바뀌었을 때 진짜 귀엽다. 공일 때 너무 귀여운데? 푹신푹신해 보이냐? 야, 이거 근데 눈맵에서 쓰면 안 보일 것 같은데? 야, 이거 안 보이잖아. 이러면 보여? 은신인데 거의? 오, 귀엽다. 너무 잘 나왔다 이번 거. 좀 야하죠? 어. 아래를 안 입고 있네. 초상화도 꽤 잘 뽑혔는데요. 그쵸? 눈사람 모양으로 있네요. 너무 귀엽다. 오, 뭐야, 궁극기는 색이 왜 이래? 아, 초록색이네. 오, 이쁘다. 다음은 스노우보더 바티스트입니다. 뭐 깔끔하면서도 바티스트랑 잘 어울리죠? 이건 무기인데요. 이번 바티스트 스킨은 색감이 잘 뽑힌 것 같아요. 이제 보니까 이거 통나무였네. 바티스트 인게임 모습입니다. 불사장치는 요렇게 생겼고요. 뭐 특별할 건 없네요. Not bad. 다음은 순록 오리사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번 겨울나라 신규 스킨들 중 가장 잘 뽑힌 스킨이 아닌가 싶은데요. 오리사가 아무리 재미없더라도 이 스킨 끼고 꼭 한번 플레이해보고 싶지는 않네요. 꼬리 귀엽네. 반짝거리는 코도 너무 귀엽죠? 이건 무기입니다. 무기가 진짜 이쁘게 나왔어요. 그쵸? 이 스노우 글로브가 어, 너무 이쁘게 나왔죠? 오리사 죽으면 이거 깨지면 좋겠다. 이건 궁극기 모습인데 사탕 같죠? 조금 특이합니다. 어, 이번엔 순록 오리사 일 인칭 시점. 아, 일 인칭에서 그 스노우 글로브가 안 보이는 게 너무 아쉽다. 음, 뭐야, 궁극기 되게 이쁘다. 아, 이렇게 달려있네 궁극기가. 초상화도 깔끔하게 빠졌고요. 다음은 감정표현 보여드릴게요. 먼저 루시우의 기분 좋은 선물입니다.
Oh yeah!
기존에 끼고 있던 안경이 사라진 것 같은데? 아닌가? 자리야 감정표현이랑은 다르게 이렇게 여러 번 선물 상자를 뜯어봐도 똑같은 안경만 나오네요. 목소리 톤은 살짝 바뀐다.
Oh yeah!
Oh yeah! 이랬다가 Oh yeah!
Oh yeah!
다음은 에코의 눈송이입니다. 스킨 때문인가? 뭔가 이상한데? 어, 승리 포즈는 애쉬의 건배, 에코의 건배, 한조의 건배 이렇게 총 세 개가 나왔고요. 애쉬의 건배가 되게 잘 나왔죠? 다음은 음성대사 한 번씩 들어보겠습니다.
따뜻한 코코아. 좋아, 한잔하지.
<laughs> 뭐야 얘.
이 정도로 춥다고?
가오충.
눈사태!
아롱사태!
추위 따윈 두렵지 않아요.
넌 선물 받을 자격이 없어.
썰매 타러 갈까? 꼭 해보고 싶었다고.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브로리 캐스페이스트.
뭐라는 거예요?
즐거운 연휴 보내렴.
쿠키는 필요 없어.
다음은 스프레이입니다. 디바의 선물 보따리, 겐지의 얼음 망령, 레킹볼의 눈사람, 바티스트의 스노우보더, 브리기테의 민트 초콜릿, 시메트라의 겨우살이, 오리사의 순로, 트레이서의 양모, 삼십이 시즌 영웅, 삼십이 시즌 참가자, 이천이십일 똑같은 영웅도 환영 경쟁전 영웅, 이천이십일 똑같은 영웅 환영 경쟁전 참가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출격 글래디에이터즈 스프레이가 나왔는데 너무 이쁘죠? 근데 이 스프레이는 팔월에 있었던 오버워치 리그 카운트다운컵 토너먼트를 시청하신 분들에게 주는 스프레이라고 하네요. 글래디에이터즈여서 약간 솜브라 이엠피 터지는 느낌이네. 신규 수집품 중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 연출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르비욘의 용암천사. 토르비욘 왜 이렇게 귀엽냐? 토르비욘의 이 느끼고 있는 표정 너무 귀엽죠? 어. 마지막으로 이번 겨울나라 이벤트 영상이 너무 잘 뽑혀서 같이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장갑을 깜빡했네.
송하나 볼수록 괜찮은데? 그쵸?
오늘 밤 제가 모두를 끌어도 되겠습니까?
꼭 껴입어. 밖에 엄청 쌀쌀하거든.
저거 상호작용 하이라이트 같은 거 하나 내주면 안 되나? 저런 식으로? 선물 상자 뿅.
네가 누리는 축복에 감사해라.
<laughs>
알아서 붕대 감아.
알아서 붕대 감아.
올라간다.
아, 이 레킹볼이 너무 치트키야. <laughs> 귀여운 것 봐.
좀 내보자고.
이런 식으로 당연히 스프레이랑 플레이어 아이콘도 주죠.
축하할 일이 생겼군요.
챌린지 형식 영웅 스킨 얻으려면은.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laughs> 즐거운 연말이네요.
예전 스킨들이랑 같이 비교해서 보니까 확실히 요즘 퀄리티가 좋네요. 그죠? 이번 환상의 겨울나라 이벤트는 십이월 십칠일부터 일월 육일까지입니다. 뭐 어쨌든 이번 이천이십일 겨울나라 이벤트 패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또 상작강 영상과 함께 더 다양한 오버워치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 그나저나 양모 트레이서 스킨도 나왔는데 음모 트레이서 스킨은 없으려나요? 어? <laughs> 죄송합니다.